After consideration, the Brotherhood would be honored to join this war.
Elder Maxson sends his regards.
때는 이천육십오 년, 미국은 심각한 자원난으로 탱크는 물론 장갑차 또한 굴릴 여력이 없었는데 미군과 군수업체들은 이를 타파할 해결책으로 자가구동 시스템을 갖춘 전투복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십칠 년 중국의 알래스카 침공에 고전하던 미국이 최초의 파워아머인 T-45 개발에 성공하면서 전쟁의 판도를 크게 바꾸게 되었죠. 모든 파워아머는 기본적으로 뼈대가 되는 파워 아머 프레임 위에 파워 아머 부품들을 부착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초적인 방어 능력과 유독가스를 걸러주는 등의 기능을 얻게 되나 그렇다고 해서 프레임 자체가 쓸모없는 것은 아닙니다. 웨스트텍에서 개발된 파워 아머 프레임은 기본적으로 퓨전 코어를 연료로 사용하고 있으며 만약 퓨전 코어가 없다고 하더라도 프레임 내부의 유압장치만으로 간단한 움직임은 해결할 수 있죠. 파워 아머 프레임의 주요 기능은 힘의 증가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릴 수 있도록 충격량을 흡수해주는 유압 충격 흡수 시스템이 있는데 이는 공식적으로 백 피트의 높이, 미터법으로는 약 삼십 점 오 미터로 아파트 십 층 정도의 높이에서 낙하해도 임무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파워 아머 프레임은 만일 사용자가 내부에서 사망할 경우 알 수 없는 이유로 고장이 나버려 외부에서 탈출하지 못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T-45는 최초의 파워 아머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으며 알래스카 전선에서의 불리했던 전황을 뒤집어 중공군에게 충격과 공포를 선사해 주었죠. 중국은 이에 맞서 가우스 라이플을 내세우거나 중공군 파워 아머 제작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개발에 성공했는가에 대한 진위 여부는 알 수가 없었지만 말입니다. 한편 앞서 말한 활약의 이면에는 적지 않은 T-45의 단점들이 가려져 있었는데 말 그대로 프로토타입이라 결점들이 많았죠. 동력원이 아머 외부에 노출된 구조에 설계 결함으로 권총탄에도 장갑판이 뚫리기도 하는데 이는 폴아웃 드라마에서 전쟁 전 쿠퍼가 전 웨스텍 임원과의 대화에서 설계 결함으로 동료들이 많이 죽어나갔다고 불평하는 장면에서 알 수 있었죠. 또한 T-45를 장비하기 위해서는 리콘 아머를 먼저 착용해야만 했기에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T-51은 알래스카 전선에서 그 위용을 알린 파워아머로 T-45를 대신해 제식 장비로 채용되었습니다. 폴아웃 클래식에서 최초로 등장한 파워아머이기도 한 T-51은 T-45보다 준수한 성능을 가진 모델입니다. T-51은 티엑스 이십팔 핵융합 전지가 아머 내에 탑재되어 있으며 장갑은 고분자 복합 소재로 만들어져 큰 충격을 흡수할 수 있으면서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십 마이크로미터 두께의 은도금 처리를 해놓아서 각종 방사성 물질과 레이저 무기들로부터 착용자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주죠. 심지어 장갑에는 여과 필터가 있어 소변을 재활용하여 수분 공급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모델이었으나 한 가지 흠이 있었으니 바로 낮은 생산성과 높은 가격으로 웨스트텍은 이를 대체하기 위해 T-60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T 육십은 T-45의 설계를 기반으로 업그레이드한 버전으로 장갑의 성능이 T-45에 비해 상당히 향상되었습니다. 웨스트텍의 최신작인 이 모델은 앵커리지 전투가 끝나고 투입되어 전선에서 사용된 것이 아니라 주로 치안 유지나 시위 진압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는데 T-45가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던 것을 T-60에 와서도 고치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X-01은 미 합동참모본부가 주축이 되어 개발한 파워아머로 기존의 T 시리즈의 기술들이 함축된 프로토타입 모델입니다. 이천칠십칠 년 말에 개발되었지만 말 그대로 프로토타입이었기에 실전 배치에는 무리가 있었고 대전쟁이 발발하면서 개발이 중단되고 말았으나 대전쟁 이전에 설계도를 받은 엔클레이브가 이천이백이십 년 마크 원을 기점으로 마크 투, 헬파이어 아머 등을 뽑아내기 시작했죠. 물론 엔클레이브가 거의 박살이 난 상황인지라 앞으로 나오게 될지는 미지수겠지만 말입니다.